팔월 육일 파주브리핑입니다. 파주시 출자기관인 파주장단콩 웰빙마루가 경력 직원을 채용하기 위한 오디션 선발을 진행합니다. 오디션은 제출된 서류 검토 후 자격 요건에 맞는 채용 후보자를 일 차로 선발했으며 이들을 대상으로 프리젠테이션 발표와 심층 면접을 통한 오디션 방식으로 이 차 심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파주 장단콩 웰빙마루는 공정한 인재 선발을 위해 인사혁신처에 의뢰해 심사위원장을 초빙했고 내부 인사와 외부 시민으로 심사위원을 구성했습니다. 한편 파주 장단콩 웰빙마루 조성 사업은 파주 특산물인 장단콩의 수요 촉진, 농가 소득 증대, 지역경제 활성화, 고용 창출, 육 차 산업 특화 관광 등을 위해 추진하는 사업으로 탄현면 성동리 통일동산 관광특구 내에 위치하고 있으며 시월경 정식 개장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운정지역 주민의 건강 증진과 양질의 보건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게 될 운정광역보건지소 신축공사가 착공에 들어갔습니다. 운정광역보건지소는 삼백십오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연면적 팔천팔백구십오 제곱미터에 지상 삼 층, 지하 일 층 규모로 지어지며 헬스케어센터, 임산부 힐링센터, 정신건강복지센터, 치매센터를 비롯해 민원실과 진료실 등이 조성됩니다. 최종환 시장은 임시 가건물에서 운영 중인 운정보건지소는 협소한 공간 때문에 주민들의 보건의료 서비스 제공에 부족한 점이 많았다며 내년 구월 운정광역보건지소가 준공되면 삼십만 운정 신도시를 비롯한 인근 주민에게 체계적이고 다양한 공공보건의료 서비스가 제공되고 보건의료 기반도 크게 개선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파주시가 내년도 재정 운용의 방향 수립과 예산 배분의 우선순위를 검토하는 부분에 대해 주민 의견을 수렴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주민 의견 설문조사는 팔월 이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온라인과 오프라인 방식으로 진행되는데요. 설문 참여를 희망하는 시민은 파주시청 홈페이지와 큐알코드를 활용해 참여할 수 있으며 가까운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도 설문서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파주시는 코로나십구 등 재정 수요에 적극 대응하면서도 효율적으로 시정 살림을 운영하고 투명하게 관리하기 위해 재정 운용 방향, 지방 재정 확충 방안, 분야 부문별 투자 우선순위, 재정 운영 관련 개선 등 총 스물두 개 항목에 대해 주민 의견을 수렴할 예정입니다. 파주시는 시민과 반려동물의 출입이 많은 공원 내에 애완견 배변봉투 수거함을 설치 운영하고 있습니다. 파주시는 반려동물과 산책 시 미리 배변봉투를 준비하지 못한 시민의 불편을 최소화하고 깨끗한 공원 환경 조성을 위해 반려견 배변봉투함과 수거함을 공원에 설치했습니다. 또한 애완동물 에티켓 안내 홍보물과 공원 내 현수막 게시를 통해 공원을 찾는 반려인을 대상으로 계도를 지속적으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파주시가 팔월 십구일까지 일하는 저소득층을 대상으로 희망키움통장, 청년저축계좌 이천이십일 년 삼 기 신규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현재 근로 중이면서도 기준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의 주거, 교육급여, 차상위 계층이라면 거주지 관할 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할 수 있으며 팔월에서 시월 초까지 소득재산 조사 후 시월 셋째 주에 가입 대상자가 선정됩니다. 사업에 참여할 경우 삼 년 동안 매월 십만 원씩 저축하면 본인 적립금 삼백육십만 원을 포함해 통장 만기 시 희망키움 통장의 경우 최대 칠백이십만 원, 만 십오 세 이상 삼십구 세 이하를 대상으로 하는 청년저축계좌의 경우 최대 천사백사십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파주시가 여름철 감염병 예방을 위해 시민들이 자주 이용하는 산책로와 캠핑장에 해충기피제 자동분사기 두 대를 추가로 설치합니다. 파주시는 이천십육 년부터 운정호수공원, 금촌 자전거도로, 심학산 둘레길, 공릉캠핑장 등 다중이용시설 아홉 곳에 해충기피제 자동분사기를 설치 운영해왔는데요. 시민들의 만족도가 높아 팔월부터는 문산 노을길, 임진각 평화누리 캠핑장에 두 대를 추가 설치해 운영합니다. 해충기피제 자동분사기는 손잡이를 당겨 누르면 십 초간 약제가 분사되며 태양광을 이용하기 때문에 전력 소모가 없고 한 번 분사하면 해충의 접근을 막는 효과가 최대 여섯 시간 동안 지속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파주시가 코로나십구 확산 차단을 위해 상반기 실시했던 휴대용 방역기 무상대여 서비스를 추가로 실시합니다. 휴대용 방역기 대여 서비스는 상반기에 밀접한 공동생활로 감염병 위험에 노출된 외국인 근로자 고용사업장에 칠십 대를 대여했는데요. 팔월에는 칠십 대를 추가로 대여할 예정입니다. 파주시는 이를 통해 방역 사각지대에 있는 소규모 영세기업의 자율적인 방역이 정착될 수 있도록 돕는다는 계획입니다. 최종환 시장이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A 노선의 차량기지와 운정정거장 공사 현장을 방문해 진행 사항을 점검했습니다. 최종환 시장은 GTX-A 차량기지 건설 현장에서 공사 추진 현황을 청취하고 향후 차량 정비를 위한 종합관리동, 경수선 공장, 중수선 공장 등 건물 위치와 차량기지 진입도로 위치까지 면밀히 확인했습니다. 또한 운정 정거장이 조성될 대심도 지하 사십 미터까지 직접 내려가 관계자들과 터널 시공법과 공사 진행 상황에 대한 의견을 주고받으며 꼼꼼하게 점검했습니다. 이날 최종환 시장은 차량기지 공사 현장 주변에 거주하는 시민들이 공사로 인한 불편사항이 없도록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할 것을 요청했으며 본격적인 터널 굴착 공사가 진행되는 만큼 발파 등 공사 시 소음 진동으로 인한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철저히 관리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아울러 코로나십구 확산에 따른 건설 현장 외국인 노동자 등 작업자에 대한 철저한 방역 대책과 폭염 장기화에 따른 근로자 안전사고 예방 대책 마련을 주문했습니다. 파주시에서 오는 구월 십일부터 십삼일까지 열릴 예정이었던 제삼십이 회 경기도 생활체육 대축전이 취소됐습니다. 경기도는 수도권을 대상으로 사회적 거리두기가 사 단계로 격상된 현재 상황과 천삼백팔십만 경기도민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해 이 같은 결정을 내렸습니다. 최종환 시장은 대시민 담화문을 통해 경기도 생활체육대축전 취소 결정에 대해 설명했으며 이번 대회를 위해 준비해왔던 외식업, 숙박업 등 소상공인들에게 아쉬움을 표하고 대회 준비를 위해 노력해준 체육인들과 체육회 관계자에게 안타까움을 표했습니다. 파주시는 유치가 결정된 이천십구 년 십이월부터 일 년 칠 개월간 남북 스포츠 교류, 임진각 평화누리 개회식 등 파주의 정체성을 보여줄 수 있는 차별화된 체육대회를 만들기 위해 준비함은 물론 지속적인 관계기관과의 회의를 통해 코로나십구 대책과 개최 여부를 논의해왔습니다. 이에 따라 제삼십이 회 경기도 생활체육대축전은 취소됐으나 오는 시월에 예정된 이천이십일 경기도 장애인 생활체육대회, 제십일 회 경기도 장애인 체육대회, 제육십칠 회 경기도 체육대회 등 세 개 대회는 파주시에서 정상적으로 개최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파주브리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